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QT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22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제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땅을 분배받고 또 레위 지파는 자신들의 이름으로 사실 분배받을 땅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레위 지파의 분깃은 누구였기 때문에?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의 분깃이고 그들은 평생 하나님을 섬기는 지파였기 때문에 레위 지파는 어떤 땅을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가 살아야 할 그 땅들을 알아서 다 헤아려 주시고, 그래서 다른 지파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누어 준 땅들에 레위 지파가 곳곳에 흩어져서 살게 됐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정리하고 안정화가 됐어요. 그런데 이때 요단강을 기점으로 이제 요단강 서편, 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다는 건 요단강 기점으로 서쪽 편을 정복을 한 건데, 이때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의 반쪽 지파는 요단강 동쪽 땅을 받았어요. 모세에게 요단강 동쪽 땅에서 싸워서 그 땅을 차지했고 우리가 여기 머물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나 모세는 너희가 여기에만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너희 같은 이스라엘 형제들을 도와서 너희가 요단강 건너편 이 서쪽 땅을 가서 함께 정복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쪽 지파는 그 말에 순종해서 자식들과 또 짐승들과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요단강 동쪽편에 그대로 두고 그들은 요단강 서쪽편 정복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어요. 앞장서서. 그래서 열심히 전쟁을 치렀고, 그리고 이스라엘에 함께 승리하는 일에 동참했어요. 그래서 많은 승리를 거두었고, 이제서야 여호수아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안정이 됐고 너희가 이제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땅인 요단강 동쪽편 너희 가족들과 너희의 그런 짐승들과 너희의 소유물들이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 르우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 므낫세 반쪽 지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사실 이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고 우리는 동쪽 편에 이미 땅을 다 받았고, 이미 내가 받아야 될 땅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쪽 땅은 우리 땅이 아닌 거예요. 내가 열심히 싸워봐야 내 땅이 아니라고요.
그럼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그런 내 땅이 아닌데도 목숨 걸고 막 싸울 수 있겠어요? 그렇게 못하죠. 그러나 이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쪽 지파는 함께 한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자기 이익만을 위해 싸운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목숨 걸고 요단강 서쪽편 땅에 싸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었어요. 우리가 공동체를 세워갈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덕을 세우는 거죠. 덕. 제가 자주 말하죠. 덕을 세우는 겁니다. 덕. 그래서 아주 덕스럽게 공동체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덕을 세운다는 건 뭐냐면 때로는 내가 옳고 내가 맞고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행동이 다 맞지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공동체 안에서 많은 이들이 그것을 받아들일 때 어려워하고 또 힘들어하고 또 아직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그 모습을 볼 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어떤 것들이 있다면 덕을 세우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라도 자기는 아무 꺼리낌 없이 먹을 수 있었지만 이것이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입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바울은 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말하지 않고 내온 고기는 대부분이 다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였지만 이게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었습니다 라고 말하면 바울은 안 먹었어요. 왜냐하면 믿음이 약한 자들이 혹시 보고 시험 들까 봐. 그러나 그런 말 하지 않고 내온 고기는 감사함으로 먹었어요. 왜? 모든 고기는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까. 이게 덕을 세우는 아주 태도의 단면적인 모습이죠. 단적인 모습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덕을 세우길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 오늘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쪽 지파 이 사람들이 공동체의 덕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싸웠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속한 공동체에서 이 마음을 잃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청주시 서원대 학교 옆에 위치한 소금제작소 교회를 섬기고 있는 공장장이었고요. 혹시 청주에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 세워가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배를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기타 메고 악보 뽑아서 찾아가서 같이 찬양도 하고 예배하고 말씀도 같이 나누고 그렇게 예배를 세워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주시면, 청주 안에서 불러주시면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 오는데 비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